택배 왔어요, 택배. 사연택배.
안녕하세요. 전 사십 대 평범한 남자입니다. 요즘 반려견 많이 키우시죠? 반려견과 함께하는 가족이 우리나라에 무려 천오백만 명이라고 합니다. 인구의 삼십 퍼센트가 반려견을 키우고 있다는 얘기죠. 어릴 때 친구들 집에 놀러 가면 으레 강아지 한두 마리씩 키우더라고요. 같이 놀아주다 보면 너무 귀여웠습니다. 집에 가서 부모님께 키우게 해달라고 졸랐지만 안 된다는 말만 하셨어요. 그때 못 키워봐서 그런지 전 늘 반려견이 키우고 싶었습니다. 그런 제가 결혼 후 아내의 반려견을 함께 키우게 됐는데요. 제 인생의 첫 반려견이었죠. 이름은 후추였습니다. 그런데 그 귀여운 반려견 때문에 삼 년 만에 이혼까지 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여러분 같으면 어떤 결정을 했을지 생각하면서 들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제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아내는 친구 소개로 만났습니다. 친구가 저랑 정말 잘 맞을 것 같다며 소개해줬는데 진짜 궁합이란 게 있는 건지 아내와는 처음부터 모든 게 잘 맞았어요. 우리는 만난 지 육 개월 만에 초고속으로 결혼까지 했습니다. 둘 다 서른여덟이다 보니 급했거든요. 보통은 결혼 전에 많이 싸운다고 하던데 저희는 그런 것도 없었어요. 딱 한 가지 문제가 있다면 반려견이었습니다. 아내는 십 년 넘게 키운 반려견 후추가 있었어요. 외동딸인 아내에게 친동생 같은 존재라며 결혼 후에도 같이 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저 역시 어릴 때부터 반려견을 키우고 싶었던 터라 당연히 오케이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결정이 저희가 이혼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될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신혼생활에 대한 불만은 하나도 없었어요. 아내가 요리를 잘해서 주로 부엌을 담당하고 그 외에 해야 할 청소는 제가 담당했어요. 순탄한 결혼 생활에 비해 반려견과 함께하는 생활은 좀 난관이 많았습니다. 일단 가장 큰 스트레스가 저만 보면 굉장히 심하게 지저댔어요. 제가 퇴근을 해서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후추의 짖는 소리가 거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후추야, 나야. 조심스럽게 다가가며 손을 내밀었지만 후추의 반응은 늘 그랬듯 경계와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후추와 하루빨리 친해지는 게 급선무였죠. 저는 후추를 쓰다듬었습니다. 후추야, 착하지.
그런데 머리 쓰다듬는 게 싫었는지 후추가 저를 이빨로 물어버렸습니다. 아내가 부엌에서 나와 상황을 보더니 후추가 아닌 저를 탓하더군요.
그러게. 왜 마음대로 머리를 쓰다듬어? 후추 원래 사람 물고 그러는 애 아닌데 당신이 마음대로 만져서 그래. 앞으로는 후추한테 만져도 되냐고. 허락받고 만져?
후추한테 물어보라고. 개가 사람 말을 어떻게 알아듣는다고 물어보래.
무슨 소리야? 개가 얼마나 똑똑한 동물인데. 물어보면 다 알아. 만지기 전에 꼭 물어봐. 그리고 엄살 부리지 마. 크게 물린 것도 아니구만. 이거 봐. 우리 후추 겁먹었잖아. 괜찮아, 후추야. 언니가 지켜줄게.
저녁 식사 중에도 후추는 저에게서 눈을 떼지 않고 제가 조금이라도 움직이기만 하면 지저댔습니다. 아내가 상황을 잠재우려고 애썼지만 쉽지 않았어요. 밥 먹는 시간이 참으로 곤혹스러웠습니다. 개가 하도 지저대니 이건 뭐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언제까지 이렇게 지내야 할지. 어쨌든 가족이 되어가는 과정이니 참았습니다. 하루는 아내가 후추의 밥과 간식을 담당하면 어떻겠냐고 넌지시 권하더군요. 그러면서 친해지라는 거였죠. 아내의 조언에 따라 저는 적극적으로 노력했습니다. 밥상은 마음을 열게 하는 열쇠라는 말이 있듯이 열심히 밥도 주고 간식도 줬어요. 그런데 문제는 아무리 제가 용을 써도 후추의 반응이 변함없다는 거였습니다. 제가 밥그릇을 내려놓을 때면 멀리서 지켜보다가 제가 떠나야지만 조심스레 다가와 먹었죠. 반려견과 친해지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인 줄 예전에는 미처 몰랐습니다. 아내 말로는 어릴 때 후추가 많이 아파서 그때 이후로 아내와 친정 식구들 이외에는 경계를 한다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저는 후추와 힘든 동거를 계속하게 됐습니다. 후추는 아홉 살이 넘어서 그런지 몸이 자주 아팠어요. 사람으로 치면 환갑을 넘은 셈이니까요. 병원을 자주 가게 됐죠. 매번 진료비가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씩 나왔습니다. 나이가 많다 보니 한 달에 두세 번은 꼭 병원에 가야 했어요. 하루는 후추가 먹지를 않으려고 들었습니다. 병원에서는 큰 이상은 없는데 아무래도 노견이다 보니 건강식으로 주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아내는 직접 건강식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같이 마트를 갔는데 무항생제 유기농 닭가슴살, 무항생제 소고기, 유기농 채소를 사더라고요. 무려 오십만 원어치를 샀어요.
이걸로 뭐 해먹으려고? 소고기든 닭가슴살이든 하나만 사.
이거 우리 거 아닌데? 후추 거야.
이게 다 후추 거라고? 오십만 원이 넘는데? 제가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되물어보자 아내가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당연하지. 당신도 늙으면 이렇게 좋은 음식 먹고 싶을 거 아냐? 후추도 똑같아. 우리는 그냥 대충 배달시켜 먹든지 하자.
이걸로 후추가 며칠이나 밥 먹을 수 있는데?
일주일. 이 정도는 일주일이면 끝나. 우리 후추는 이제 노견이라서 더 정성껏 먹이고 챙겨줘야 해.
후추의 일주일 식비가 오십만 원이 넘는다니요. 그 말을 듣고 놀람과 동시에 걱정이 앞섰습니다. 자기야, 일주일에 이렇게 많은 돈을 후추 식사 비용으로 쓰는 건 우리 형편에 너무 부담되지 않아? 우리 월세도 육십만 원 내야 하는데.
나도 알아. 비용이 만만치 않다는 거. 근데 후추가 많이 아프잖아. 좀 이해해줘. 후추는 내 동생이니까.
그 순간 저는 충격을 넘어서 다양한 감정이 교차했습니다. 아내의 후추에 대한 사랑과 헌신을 이해하면서도 우리의 소득 대비 지출을 고려할 때 비용이 부담스러웠거든요. 반려견을 키워본 적 없던 저로서는 사실 이해가 가진 않았어요. 심지어 옷도 저보다 후추가 더 비싼 걸 입었습니다. 미국에서 들어온 브랜드인데 모두 천연 소재라 친환경적이라나 어쨌다나 암튼 좋다고 했어요. 한 벌에 삼십만 원을 훌쩍 넘겼습니다. 저와 아내는 오만 원짜리 맨투맨 티셔츠 입을 때 반려견 후추는 삼십만 원짜리 브랜드 티셔츠를 입었죠. 비싼 거는 오십만 원짜리도 있었어요. 이 정도면 완전히 저보다 더 나은 삶 아닙니까? 심지어 제 옷 중 가장 비싼 코트도 사십만 원이 채 안 됩니다. 그런 저보다 후추는 더 좋은 옷, 좋은 것만 먹으며 살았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후추가 자는 집부터 방석, 후추가 밥 먹는 식기까지 모두 브랜드 제품으로 비싼 값을 주고 산 것들이었어요. 반려견을 사랑하니까 잘해주고 싶은 마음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런데 아내는 그 정도가 좀 과합니다. 우리가 벌어들이는 돈보다 더 많이 쓰니까요. 지나칩니다. 그게 저를 화나게 했죠. 점점 돈 들어갈 데가 많아졌습니다. 어느 날인가 아내가 저를 불러서 말을 하더라고요.
후추가 어릴 땐 괜찮았는데 요즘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부쩍 외로움이 커진 것 같아. 아무래도 낮에 유치원을 보내는 게 좋겠어.
유치원. 애도 아닌데 무슨 유치원이 있어?
무슨 소리야? 요즘 반려견 유치원이 얼마나 많은데. 알아보니까 차로 삼십 분 정도 가면 있더라고. 내가 출근 전에 데려다 주면 될 것 같아.
뭐? 그럼 나는 아침에 지하철역까지 누가 데려다줘?
걸어가면 되겠네. 당신 요즘 안 그래도 살 많이 쪄서 고민했잖아. 걸어가면서 운동하면 딱 좋네.
집이 조금 교외에 있다 보니 출근길에 아내가 가까운 지하철역까지 데려다 줬거든요. 걸으면 한 삼십 분 정도 걸려요. 바쁜 아침에 걸어가라는 아내의 말에 어이가 없더군요. 그리고 솔직히 저는 반려견을 위한 유치원이 있다는 사실을 그때 처음 알았어요. 세상에 강아지 유치원이 있다는 사실이 믿겨지시나요? 정신 나간 소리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강아지 유치원이 꽤 많더라고요. 실제로 보내는 사람이 그만큼 많다는 뜻이겠죠. 진짜 신기하기도 했지만 황당하기도 했습니다. 후추 유치원비가 얼만데?
백육십만 원 좀 넘어. 세 달 단위로 결제해야 하니까 사백팔십만 원?
뭐, 백육십만 원. 미쳤어. 그 돈이 어딨어? 우리 월급 합쳐봐야 오백사십만 원인데 월세 내고 생활비 빼면
걱정 마. 부모님께서 주신대. 안 그래도 어머니가 봐주고 싶다는데 지금 몸이 좀 편찮으셔서 유치원비를 대신 내주시겠대.
이 정도면 찐사랑 아닌가요? 온 가족이 후추를 위해서라면 돈이 얼마나 나가도 신경 쓰지 않는 분위기였습니다. 저는 너무 놀란 게 제 친구 딸이 여섯 살인데 유치원비가 오십만 원 조금 넘는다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강아지 한 마리가 다니는 유치원 비용이 사람보다 예닐곱 배나 높다니요. 제가 너무 구시대적인가요? 반려견을 안 키워봐서 그런지 전 솔직히 이해를 해보려고 해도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아내 월급이 이백오십만 원인데 후추한테만 한 달에 오백만 원이 들어가는 셈이었습니다. 다행히 처가에서 후추 돌보는 비용을 조금 보태주셨어요. 제 돈도 아니고 뭐라 말할 자격은 없는데 왜 이렇게 화가 나던지요. 제 생각에는 좀 과하다 싶은 생각이 들었지만 제가 뭐라고 하면 싸움만 되니 그냥 참았습니다. 그렇게 아침마다 아내는 후추를 유치원에 보냈어요. 저는 매일 삼십 분씩 걸어서 지하철역까지 걸어갔죠. 한 번은 비가 엄청나게 오던 날이었는데 빈정이 상하더라고요. 개보다 못한 인간이란 생각이 들었다고나 할까요? 그래도 별 수 있나요? 동생이라는데 제가 참아야지요. 그로부터 두 달 뒤 제 생일이었습니다. 아내가 뭔가 파티를 준비하나 보더라고요. 그래도 결혼 후 첫 생일이라 나름 신경 쓰는 듯 했어요. 누군가와 전화 통화하는 소리를 들었거든요.
실내는 삼십 평 정도면 될 것 같고요. 밖이 좀 넓었으면 좋겠어요. 나가서 놀 수 있게요. 케이크요? 수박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간식, 과자 등은 모두 유기농으로 해주시고요. 아, 그리고 그날 스냅 사진도 찍을 수 있게 사진기사님도 섭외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비용이 이백팔십만 원? 괜찮네요. 먼저 백만 원 선입금할게요.
제 생일이라고 스냅 사진에 제가 좋아하는 수박으로 케이크까지 만든다니 솔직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파티 비용이 이백팔십만 원이라 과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결혼하고 첫 생일이니 나름 철저히 준비했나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인생에 한 번쯤은 신혼에 이런 호화로운 파티 누구나 한 번쯤은 기대하잖아요. 성인이 된 이후로 특별할 것 없던 생일이었는데 제 생일이 기다려지긴 오랜만이었습니다. 그동안 서운했던 것들이 사르르 녹아 없어져 버렸죠. 저 몰래 깜짝 파티를 준비하다니 이 맛에 결혼하나 싶었습니다. 아내가 자주 밖으로 나가고 집에 올 때마다 흥분한 모습을 감추지 못했어요. 케이크, 파티복 등을 알아보는 듯 하더라고요. 저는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며 아내의 노력과 사랑에 가슴이 뛰었습니다. 제 생일 일주일 전 아내가 큰 상자를 들고 들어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분명 제 생일 선물이었죠. 옷을 준비한 걸까요? 신발, 아니면 두 개 다 준비한 걸까요? 저는 참지 못하고 아내가 현관으로 들어서자 짜잔하고 나타나 놀래주었습니다. 짜잔!
아, 깜짝이야.
고마워. 나 너무너무 참기 힘들어서 미리 그냥 선물 받을래.
응? 무슨 소리야?
그거 내 선물 아니야? 내 생일 선물.
아니, 이거 우리 후추 생일 선물인데 내일이 후추 생일이잖아.
아내의 말을 듣고 순간적으로 마음이 차가워졌습니다. 내 생일 선물이 아닌 반려견 후추를 위한 선물이었다니. 상자를 열어봤는데 진짜 아내의 말대로 후추의 생일 선물이었어요. 상자 안에는 프랑스산 진짜 소가죽으로 만든 반려견 전용 고급 침대와 오만 원짜리 간식이 한 보따리 들어있었습니다. 무려 백오십만 원짜리 침대였습니다. 제 침대보다 더 비쌌어요. 내 생일 선물인 줄 알았는데 이게 다 후추 거라고? 내 생일이 다음 주인 건 알지? 제 목소리는 예상치 못한 서운함으로 떨렸습니다. 아내는 당황한 표정으로 급히 해명했어요.
물론 당신이 가장 중요해. 당연히 당신 생일 선물도 준비했지. 근데 올해 후추가 열 살이 되는 해야. 특별한 날이니까 뭔가를 해주고 싶었어.
그럼 지금까지 파티장을 빌리네마네 했던 게 다 내가 아닌 후추를 위해서야?
아, 그게 내가 반려견 동호회 하고 있는 거 알지? 거기서 후추랑 친한 애들이 있어서 그 견주들이랑 같이 파티하려고? 다들 후추가 열 살 됐다니까 너무 축하해주고 싶다고 해서.
그럼 내 생일은?
당신 생일은 나랑 둘이 보내면 되지. 오붓하게 우리 둘이.
얘가 후추보다 못해? 내 생일보다 강아지 생일 준비에 이렇게 많은 시간과 돈, 정성을 쏟는 거 솔직히 난 이해 안 돼. 그리고 후추 열 살 생일도 소중하지만 나는 결혼하고 첫 생일이야. 알고는 있니? 진짜 너무 화가 난다.
제 생일이 아닌 반려견 후추의 생일 파티가 성대하게 열렸던 그날, 저는 마음 한 구석이 텅 빈 듯한 허무함을 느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점점 확신이 들기 시작했어요. 아내의 반려견에 대한 사랑이 너무 지나치다는 것을요. 게다가 아내는 후추가 연관되면 사리분별이 안 되는 것 같았어요. 며칠 후 우리 부부와 후추는 평소처럼 산책을 나갔습니다. 그런데 후추가 갑자기 앞에서 오던 말티즈를 향해 돌진했고 아내는 그 순간 당황해서 목줄을 놓쳐버렸습니다. 그 결과는 참담했어요. 후추는 말티즈의 목덜미를 물고 놓지 않았고 말티즈는 피를 흘리며 결국 병원으로 실려갔습니다. 문제는 사고 자체보다 그 이후의 태도였습니다.
우리 후추가 어디 가서 다른 강아지들 물고 그러는 애가 아니에요. 이상하네요. 말티즈가 뭘 했나? 우리 후추가 얼마나 무서웠으면 안 하던 짓을 했을까요?
네. 그게 무슨 말이세요? 지금 다친 강아지는 댁의 강아지 후추가 아니라 저희 집 강아지예요. 지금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다친 건 죄송하게 됐어요. 근데 왜 다쳤냐가 중요하잖아요. 뭔가 우리는 모르는데 후추를 놀라게 했다든가 무섭게 했다든가 원인 제공을 했을 수 있다는 거죠.
당신 미쳤어? 왜 이래, 진짜. 그만해. 어쨌든 후추는 멀쩡하잖아. 이 강아지는 다쳤고 얼른 사과드려. 어.
누가 사과 안 한대? 이상하니까 그러지. 그렇지 않아? 우리 후추가 그런 애가 아니잖아.
뭐예요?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 당신 같은 사람들 때문에 반려인들이 욕먹는 거예요.
뭐예요? 말 다 했어요? 진짜 어이가 없네.
아내는 아나무인이었습니다. 솔직히 이 상황에서 당연히 저희가 잘못했다고 사과를 하고 용서를 구해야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내는 싸움을 말리던 저에게도 후추가 얼마나 놀랐는지 아냐며 오히려 화를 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정말 깊은 회의감에 빠졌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그 후로도 후추는 여전히 입마개 없이 산책을 나갔다는 겁니다. 한 번 다른 강아지를 물었다면 다른 강아지를 또 물어뜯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입마개를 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저는 매번 불안에 떨며 아내에게 입마개를 부탁했지만 아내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후추는 물지 않아. 그날은 말티즈가 뭔 짓을 한 게 틀림없어.
구제불능이었어요. 그렇게 몇 개월이 흘렀고 드디어 우리에게 아기가 찾아왔습니다. 저는 너무 기뻤고 아내도 처음엔 기뻐하는 듯 했어요. 그러더니 조심스레 부탁할 게 있다더군요.
자기야, 우리 첫째는 후추야. 알았지?
이 아이는 둘째고 첫째가 질투하지 않도록 우리가 더 많이 신경 써줘야 해.
순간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저는 믿었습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아내도 바뀔 거라고요. 아이를 낳으니 세상이 다 아름답게만 보이더군요. 발가락 하나도 어찌나 귀엽던지 왜 부모들이 아기 발가락을 입에 깨물려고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아이는 무럭무럭 자랐습니다. 아내도 아이가 태어나니 아이 방 앞에 안전문을 설치했어요. 강아지가 있으면 아무 때나 들어오니까 들어오지 못하도록 설치하는 간이문이에요. 개가 갑자기 아이를 물 수도 있고 여러 안전사고에 대비해야 하니까요. 저희 집도 아이가 있는 곳에 후추가 오지 못하도록 다 설치해놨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돌이 얼마 안 남은 날이었어요. 아내는 잠깐 편의점에 가고 저는 분유를 타고 있던 중이었죠. 아이가 자지러지게 우는 소리에 깜짝 놀라 아이 방으로 달려갔습니다. 방 안에는 후추가 아이의 귓불을 물고 잡아당기고 있었어요. 안전문을 어떻게 뚫었는지 모르겠는데 그 큰 개가 방 안으로 들어온 겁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후추를 떼어내려 했지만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도 안 떨어져서 발로 차버렸어요. 정말 어쩔 수 없었습니다. 완전히 물어뜯길 것 같았거든요. 그제야 후추가 깨갱하며 떨어졌죠. 마침 아내가 왔어요. 상황을 보고 무슨 일인지 묻더군요. 저는 자세히 말할 시간이 없었어요.
빨리 병원에 가야 돼. 개가 애 귀를 물어뜯어서 피가 너무 많이 나. 빨리 차 시동 걸어.
뭐? 후추가 귀를 물어뜯었다고? 진짜? 애가 왜 그랬지? 근데 후추 왜 저래? 너무 아파하는데?
지금 개가 문제야. 우리 애 이러다 귀가 잘린다고. 후추가 하도 귀를 물고 안 놔주길래 내가 발로 차버렸어. 그러니까 빨리 시동 걸어.
뭐, 발로 찼다고? 아니, 그래도 그렇지? 안 그래도 노견이라 힘든데 너무한 거 아니야?
아내가 잠시 후추를 살피는 동안 저는 기다릴 수 없어서 혼자서 택시를 잡아 타고 병원으로 갔습니다. 아기의 귀는 찢어져서 전치 삼 주가 나왔어요. 세 바늘이나 꿰맸습니다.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이었죠. 아이의 응급처치가 끝난 후 집으로 가야 하는데 전 후추가 있는 집으로 들어가기가 싫었어요. 그래서 일단 부모님 집으로 갔습니다. 나중에 아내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어요.
지금 어디야? 애는 어때?
세 바늘이나 꿰맸어. 후추 때문에 당분간은 엄마 집에 가 있을게.
그래, 어쩔 수 없지. 후추도 지금 많이 아파. 당신이 발로 차서 후추도 늑골이 부러졌대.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말로 하면 되는데 왜 그렇게 심하게 발로 찼어?
그 말에 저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뭐, 지금 그게 할 말이야? 우리 애가 죽을 뻔했다고. 그럼 개가 애를 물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해야 해? 개를 더 빨리 못 때린 게 한이야. 아니, 그 전에 후추가 말티즈 물었을 때 쫓아냈어야 해.
당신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 할 수가 있어? 진짜 너무하다.
너무해. 당신이 그러고도 애 엄마야. 우리 애가 죽을 수도 있었다고.
알아, 나도 아는데 원인을 생각해보면 당신 때문이야. 당신이 너무 둘째만 이뻐하니까 후추가 질투가 나서 그런 거잖아. 후추한테 더 신경 써주고 잘해주면 다 해결될 일이야. 당신이 너무 둘째만 싸고 도니까 후추가 이렇게 된 거라고.
아내는 이 모든 일이 제가 후추보다 우리 애를 더 예뻐해서 생긴 일이라며 오히려 화를 냈습니다. 후추를 극한의 상황까지 몰고 갔다고 저를 원망했죠. 저는 아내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생각해보세요. 아이가 세 바늘만 꿰매서 다행이지. 만약 제가 더 늦게 달려갔다면 어쩌면 아이는 죽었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비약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개물림 사고는 우리 주변에도 많잖아요. 실제로 죽은 사람들도 있고요. 우리 아이도 죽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니 후추가 끔찍하더라고요. 다시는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런 저와 달리 아내는 여전히 후추에 대한 마음이 끔찍했어요. 우리가 너무 아이만 예뻐해서 후추가 마음이 상해서 그런 거라며 더 잘 돌봐줘야 한다고 저를 달랬습니다. 더 이상 아내와 말을 섞기 싫더군요. 그냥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아내는 매일 전화를 걸어왔어요. 그리고 저를 이해시키려 했죠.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아 전 으름장을 놨습니다.
당신 선택해. 우리 애인지 후추인지.
자꾸 왜 그래? 후추는 우리 첫째야. 애를 왜 버리려고 그래?
우리 애를 죽일 뻔한 개를 첫째로 받아들일 수 없어. 친정에 갖다 주든지 해.
어머니가 몸이 안 좋잖아. 후추 키우기 힘든 거 뻔히 알면서 왜 그래?
그럼 입양 보내든지. 난 잠시도 우리 애를 후추랑 같은 공간에 두기 싫어.
당신 충격받은 건 알겠는데 후추 생각은 안 해? 후추가 지금 얼마나 힘들겠어? 애가 지금 아픈 것도 아픈 건데 얼마나 심리적으로 불안한지 알아? 누누이 말했지만 후추는 그냥 개가 아니야. 내 동생이라고. 진짜 너무한다.
제가 반려인이 아니라서 이해를 못하는 걸까요? 제가 질색을 하니 결국 아내는 후추를 친정에 보냈어요. 이후부터 전 우리 가족이 화목해질 줄 알았지만 제 착각이었죠. 아내는 웃음을 잃었어요. 아이를 볼 때는 괜찮은 것 같은데 제가 퇴근하고 오면 쌩하니 찬바람이 불었습니다. 그렇게 우리 부부는 점점 멀어졌어요. 육 개월 정도 지났을 때였어요. 아내가 제게 말하더군요. 잠깐 떨어져 있자고요. 우리는 서로 대화한 게 기억나지 않을 정도로 말을 안 하고 살았습니다. 꼭 할 말이 있으면 문자로 간략하게 했죠. 하지만 그래도 전 이혼만은 피하고 싶었어요. 다시 관계를 회복해보고 싶었죠.
그런데 아내는 아니었습니다.
우리 후추가 맨날 시름시름 앓고 있대. 애가 우울증까지 걸려서 너무 힘들어해. 엄마도 후추 보는데 너무 안타까워서 맨날 눈물만 난대. 도저히 안 되겠어. 후추는 내 동생이야. 나 후추 다시 키워야겠어.
그럼 우리 애는, 당신 애는 어쩌고?
그러니까 후추 다시 데리고 오자. 응?
무슨 소리야. 또 물리면 어쩌려고?
안 물려. 내가 잘 볼게. 그리고 당신이 차별 안 하면 돼.
당신 정말 미쳤구나. 아무리 개가 중요해도 그렇지 당신 자식보다 소중해.
왜 자꾸 비교를 하라고 해? 후추는 내 동생이고 내 자식 같은 강아지야. 우리 애만큼 나한테 소중한 존재라고.
당신이 선택해. 애를 선택할지 후추를 선택할지.
당신 정말 너무한다.
너무해도 어쩔 수 없어. 난 절대 후추랑 우리 애 같이 못 둬.
아내는 한참을 고민하더니 어렵게 말을 꺼냈습니다.
그러면 당분간 애는 당신이 봐줘.
그게 할 소리야. 후추 때문에 애를 포기하겠다고?
누가 포기한대? 당분간 봐주라고. 그럼 어떡해? 후추는 나만 기다리는데 애한테는 당신이라도 있지만 후추는 나만 기다리면서 맨날 울고 있다고.
아내는 끝내 엉엉 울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해 겨울, 우리는 이혼을 하게 됐죠. 후추로 시작된 갈등이 봉합되지 않았습니다. 점점 커졌거든요. 반려견에 대한 제 마음이 부족한 걸까요? 근데 저는 지금도 아내를 이해할 수 없어요. 사람들은 후추를 센터로 보내 훈련을 시키면 괜찮다고 하는데 전 솔직히 믿지 못하겠더라고요. 저번에 말티즈 물림 사고 이후에 이미 센터에 가서 훈련을 한번 받고 나왔었거든요. 근데 또 사람을 물었잖아요. 아이한테 이혼한 부모를 만들어주고 싶지 않았는데 결국 일이 이렇게 됐네요. 아내와 헤어지고 한참 후에 전화가 왔습니다.
여보, 후추가 무지개 다리를 건넜어. 나 너무 힘들다.
안 됐네. 마음이 안 좋겠어.
우리 다시 합칠까? 당신이랑 애랑 같이 살고 싶어. 애는 아무래도 엄마가 옆에 있어야지.
후추가 죽자 아내는 저와 다시 합치자고 연락을 해왔습니다. 말이 되나요? 전 이미 아내에게 너무 큰 실망을 했던 터라 더 이상 실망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미 아내에 대한 미움도 증오도 깨끗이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미움도 사랑의 한 형태라고 하잖아요. 전 아내에게 아무런 마음이 들지 않았어요. 난 당신하고 합칠 생각 없어. 지금처럼 일주일에 한 번씩 애만 봐.
아내와의 과거를 뒤로 하고 저는 저와 제 아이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아내는 후추가 죽은 후 외로움에 매일 술에 의지하며 살고 있다는 얘기를 지인을 통해 들었어요. 하지만 제가 어떻게 해줄 수 있는 부분은 없었죠. 이후로 그녀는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후추를 미워하지 않아요. 다만 아이보다 개를 먼저 생각했던 아내와는 끝까지 함께할 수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사연 택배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사연들이 택배 상자에 준비되어 있으니 보이는 화면을 클릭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연 택배를 살리는 힘입니다.